안녕하십니까. 가톨릭 영성심리 상담소 소장 홍성남 신부입니다. 오늘은 신자분들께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기도하다 졸았습니다. 이것이 죄가 될까요? 기도하다 조는 것은 절대로 죄가 아니죠. 기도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안에서 내 영혼을 쉬게 하는 것입니다. 마치 부모님 품이 편하면 아기가 편안히 자는 것처럼 하나님이 편하면 기도 시간에 졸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기도 시간에 마음 놓고 자는 분들이야말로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는 분들, 정말로 하나님을 편안히 생각하는 분들인지도 모릅니다. 기도는 여러 가지 기능을 갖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중요한 것은 사람의 지친 마음을 쉬게 해주고 재충전시켜주는 기능입니다. 소모된 힘을 다시 채워주는 것입니다. 소모된 힘을 다시 충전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 사람은 힘이 없어지면 그 생각이 부정적이 되고 몸이나 행동이 경직되기 때문입니다. 삶의 모양새마저도 제대로 꼴을 갖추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힘을 재충전하기 위한 쉼이 필요하고 기도가 바로 쉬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려면 집에서 자지 왜 하필이면 성당에서 자는 거야 하면서 화를 내는 분들도 있습니다. 사실은 이런 분들이 더 문제입니다. 쉬지 못하는 분들이죠. 이런 분들은 에너지 소모가 많고 분노가 많아서 만성 피로에 시달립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의 시간입니다. 그 대화는 정해진 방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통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며 그로 인해서 마음이 편안해진다면 그것이 최상인 것입니다. 기도 중에 잠이 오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 가장 좋은 기도인지도 모릅니다. 편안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홍성남 신부였습니다. 강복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성부와 성자, 성령께서는 우리 교우들에게 축복을 내리셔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